자, 오늘은 수성못 가는 길에 어, 카페 정원에 관리를 안 해서 계요등이 뒤덮어놓은 곳에 촬영을 왔습니다. 자, 계요등 하기도 하고 계뇨등 하기도 하는데 닭의 오줌 냄새가 나는 음, 꽃이라 해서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맡아보면 뭐 닭의 오줌을 맡아본 적은 없지만 냄새가 향기롭지 못하고 약간 구렁내가 난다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렁내 덩굴 하기도 하고 계각등이라고도 어, 합니다. 그리고 이 식물의 꽃이 좀 특이한데요. 이렇게 잘지만 조그만 하지만 통, 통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나팔꽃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음,
통꽃 하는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잎이 갈라지지 않고 한 개의 통처럼 생겼다 해서 통꽃이고, 나팔꽃, 작은 나팔꽃처럼 생겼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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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안은 붉은색 또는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운동하다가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 어, 이렇게 멀리서 보면 하얀 자잘한 꽃들이
꽃은 언제 피죠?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핀다고 하는데 아마도 벌써 칠월 전에 핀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많이 피어 있네요.
감, 감기 저기 이제 덩굴식물이다. 그죠? 계획하는 거는 이제 닭개자고, 묘는 오줌 묘자고, 등은 이제 등나무 칼대 등자, 덩굴식물이라고 해서 등, 계요등.
네. 음.
그 이름을 보면 이제 식물의 특징을 잘 이제 알 수 있는데, 이게 등인데, 등나무인데, 감기가, 얼음감기, 영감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무슨 감기입니까?
음. 자, 이게 지금 줄기를 보면 왼쪽 감기로 올라갑니다. 자기네들끼리도 이렇게 감고 올라가기도 하고 다른 식물이 있으면 또 그 줄기를 타고 이렇게 왼쪽으로 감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 음,
왼쪽 <clears throat> 손을 한번 보세요. 손, 왼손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에, 잡으면 왼손처럼 요 감, 감기죠, 요 감기고. 여기서 이제 왼감기라 그럽니다.
음, 음.
왼감기.
자, 이렇게 감고 올라갈 그게 뭐 나무나 줄기가 없으면 이렇게 땅바닥에, 땅바닥에 이렇게, 어, 그냥 퍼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꽃이지만 예쁘고 냄새는 꽃을 따서 이렇게 맡아보니까 향기롭지는 않습니다. 약간 뭐, 뭐 누린내, 구린내, 뭐 하여튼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계요등이었습니다.